GS페이 있으세요? 2+1 행사 상품입니다. GS페이 있으세요? 1+1 행사 상품입니다.
Oh. Oh.
오, 저번이랑 다른 데네.
아, 저기 있다. 웃음을 생각하니 웃음만 나와.
엄청 다른데? 너무 너무 밸런스가 안 맞는데? 어? 뭐야, 이게 뭐야? 네 명이야? 끝이야 이게?
근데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예. 어떻게?
저기 압구정역 앞에 그 카페 있잖아, 큰 거.
존나 웃기네. 우리가 정하는 거지?
이거야?
와, 김치 진짜 미쳤다.
얼굴 빨개진 거 봐.
그니까.
더 잘 먹었습니다.
아, 무섭지.
없어?
와, 지금 또 들어왔구나, 사람. 대박. 아이고. 나도 같이 먹어야지.
우와, 이건 뭐야?
왜?
뉴 16도.
술집에서 오랜만에 술 먹어서 그런가? 아닌데. 이번 주 내내 회식이었는데.
일단 마실까요?
그럴까?
아, 시원해.
시원하다.
늦게 나온다는 줄 알았어.
그 말은 내가 우리 만나자냐. 내가 들고 오라고 했냐고. 천천히.
너 주소가 어떻게 되더라? 네.
당신
나랑 만나는 거 존나 극단직업일 것 같아.
다 그런 거야. 아, 그것도 다 애정이 있으니까 짜증나지.
그치?
애정도 없으면 그 신경도 안 쓰일걸?
그래.
응.
거기에 완전 겨울에 애들 같이 만났다가 그러고 한 2주 뒤에 너 여기 참기름 있어.
오케이. Wait.
너가 먼저 먹어봐.
아씨.
그러니까 그 있잖아.
어.
이제 발바닥 가는 거 그거를 잠궈버렸어. 그래가지고 거울치고 한 거야.
아, 그렇게 가는 게.
나는 뭔가 세상 막 새로운 막 뭐가 간단한 게 나는 막 생각하는 게 아니 고작 그 아시는 얘기 막 말했는데 솔직하게 잖아 얘기가. 나는
아,
하지 뭐라고? 그 얘기하려고 같이 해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오빠한테 굳이 내가 네가 얘기해가지고 한번 먼저 가져가라. 그래서 따로 빼더라고. 내가 우차이 내가 오빠가 이러니까. 너무 같이 한다. 그런 얘기했어. 그래서 오빠가 나랑 헤어지면서 막 이제 뭐 미래는 안 그러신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런 얘기가 아예 없어.
달달한 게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선생님?
네.
응? 일어날 수는 있으시고?
오빠가 내일 11시까지 가면 돼? 이러는 거야. 11시에서 11시. 맛있다. 아, 매운데?
맵기만 해. 좀 섞어야 되나?
뭔가 달짝지근한 게 좀 생기지 않았어?
오!
그치? 그치?
싹 사라졌어.
응.
어? 훨씬 난데?
뭔가 달짝지근한 게 생겼어.
어.
순살이야? 뼈야?
순살.
순살이야? 좀 이따 먹어야겠다.
야, 양아치야.
너무 뜨거워하시길래.
아, 머리가 띵해.
왜?
이게 매워서 그런 걸까? 골반이 멈추지 않을 때. <laughs> 오! 아, 아우.
아, 왜 돌아가?
어! 아! 아까운 거 뭐, 아까운 거? 제발. 대박. 야, 너 쩐다.
아, 씨. 진짜 잘. 안 열어주는 중 취한 사람들은 안 받아요.
<laughs> 누가 봐도 취한 사람.
맛있겠.
아우.
치킨. 야, 이거 알아?
아, 알지.
이거 알아? 이거.
이거 500원인데? 이거 얼마야, 지금?
이거 얼마야? 야, 그래도 싸다, 그래도.
800원? 나쁘지 않네.
응. 야, 요즘 야, 뭔 놈의 파리가 대표치고 크다잉. 아무래도 너무
귀여워요.
양아치가 있어? 장사하는 거 맞아?
이게 안 나요.
근데 무섭다, 뮤비. 모가지가 왜 떨어져 있어? 내가 엄마한테 얘기하진 않았는데 그냥 맛있어. 그냥 자연스럽게.
맛있지? <laughs> 맛있지?
맛있네.
야, 이걸로 진짜 이것만 있어도 소주 다 먹을 수 있어. 간이 딱이야.
마늘 한 두 개만 넣어서.
내 티가 날까?
마늘 넣으면 더 맛있으니까. 또 그랬는데 잘 안 하니까.